안녕하세요, 박찬마왕입니다. 자, 또 제가 제대로 인생을 건 벌크업을 시작한 지 얼마가 되는 날이죠? 음, 일주일째 되는 날입니다. 오늘 아침 무엇이냐? 닭가슴살 구워 먹으려고 합니다.
파프리카 맛.
솔랭의 제왕의 무강점 쩌쩌 만세 어. 아주 평화로운 주말입니다, 여러분들. 아침에 좀 샤워를 하고 왔고요. 오늘 토요일인데 아, 굉장히 평화롭습니다. 운동을 바로 갈까 하다가 롤을 좀 하다가 가려고. 또 주말에 이렇게 에어컨 틀어놓고 샤워 싹 하고 나온 다음에 에어컨 틀어놓고 롤하면은 또 아시죠? 이 기분. 음. 지지야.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이 게임을 하다 보면은 시간 가는 줄 모른단 말이야. 그리고 게임을 좀 하루 종일 하다 보면은, 게임을 좀 많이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 이게 좀 운동을 못 가게 될 때가 있어. 막 지고 이러면 짜증나니까 아, 이 점수 복구해야 될 것 같고 막 이래서 게임에 너무 빠져서 이제 딱 운동을 못 가게 될 것 같을 때는 저는 어떻게 하냐면 한 판 지면 바로 운동에 갑니다. 이게 점수에도 좋고 멘탈에도 좋고 운동도 할 수 있다. 신라면. 어, 저는 뭐 탄수화물만 맞춘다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라면 두 개랑 아까 이제 먹다 남긴 그 아침에 구워놓은 닭가슴살 있죠? 요거 같이 해가지고 탄단지 뭐 완벽하죠? 탄단지 그냥 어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. 두 번째 끼니. 자, 라면 두 개에다가 치즈까지 넣었거든요. 치즈 한 장까지. 면 꼬들, 와 미쳤다. 라면 두 개에다가 닭가슴살 한 백십 그램 정도 소분을 해줬고, 와, 김치 하는 거 봐. 아, 저희 같은 일반인들은 이렇게 좀 벌크업 하고 싶다 할 때 라면 먹어도 돼요, 솔직히. 전 라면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. 군대에서 특히 라면 진짜 평균 하루에 두 개는 기본으로 먹었어. 그 대신 이렇게 닭가슴살 곁들여 준다든지 저처럼 이렇게 해서 좀 영양소 균형은 좀 맞춰서 드시면은 일반인 수준의 벌크업에서는 충분히. 한 판 지면 운동에 갈라 그랬는데 아니 오 연승을 해버려가지고 이거 질 때까지 하면 운동 못 가겠구나 싶어가지고 여쯤에서 스탑하고 운동 가려고 합니다. 스터가 이게 굳었네 이게. 아이씨, 굳어버렸네 그냥.
자, 그래도 이렇게 멈출 때 멈출 줄 알아야죠. 할 건 해야 되니까. 이거 진짜로 이길 때까지 하면은 오늘 챌린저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여기 요쯤에서 스탑하고 일단은 부스터 다 탔고 이제 운동 가보겠습니다. 오늘 가슴 운동. 제가 좀 가슴이 약점이기 때문에 오늘 아주 씩씩하게 들어가 보겠습니다.